이 영화는 한글 자막 화면에서 영화입니다. 약속. 이랬던 딸이 지죽겠어 진짜. 지금 좀 그만해. 어디서 아빠도 질 어! 아빠는 딸. 아빠! 차 사고를 당한 아빠와 딸. 아빠? 냐신아 하루아침에 몸도 인생도 뒤집어졌다. 일단 넌회사를 가. 계단 올라갈 땐 가방으로 가려지. 아스다 어? 보이게 이게 뭐냐 이게. 말더어져 아빠는 딸 성적 사수. 아빠. 공부가 뭔지 보여줄게. 성적은 해복순이 아니잖아요. 어? 아빠 어디가? 아빠? 딸은 아빠 직장 사수. 안녕. 아이 톡을 어떻게 이렇게 빨리 쳐요? 오늘 접대를 잘 하셔야 도장 찍는 거예 아빠 몸으로 걸그룹 댄스를 소화하는 딸. 어쪽 려 인생은 타이밍. 왜 하필 지금이야? 네, 그냥, 그냥 소장병 딱 해야 되는 내 생애 첫 퇴근인데. 아빠, 빼고. 이게 진짜. <laughs> 뒤집어지는 코미디. 아빠는 딸. 얘 몸이 내 몸이고 내 몸이 얘 몸이야. 그러니까 내가 얘야. 아, 네 몸이 네 몸이고 내 몸이 내 몸이든 무슨 상관이야. 나만 건강하면 되지. 거져 거지라고. <laughs>